순 98인집 축현 1, 2 경로당 앞집에 독거노인 이순남 할머니, 서울에서 아드님이 연락이 안 된다고 하니 집 앞에 텃밭 좀 한번 조명해 주세요.
주철. 차주철? 아, 차주철이구나, 이분이. 차신가 말이네.
그래서 이제 정면 대접하고 살라 심심하니까 아침낮자리 만나서.
김영각 씨인가? 여기.
난 놈이야, 난 놈.
자, 그럼 이쯤에서 난놈의 그 잘난 면모를 한번 살펴볼까요?
이 문안 순찰은 우리가 평상시에 보험협회에서 잘 하잖아.
네.
이 공감 한마디. 이거는 뭘까?
이 공감 한마디요. 이거는 신고 사건 터졌을 때, 절도나 강도 이런 터졌을 때 피해자나 신고자의 마음을 좀 공감해봐라 이런 뜻이에요.
눈이 반짝반짝 맑고 선해 보이더라고요.
자, 확인해 보시죠.
100%입니다.
아, 저 보이스피싱을 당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아, 얼마나 놀라셨어요?
예, 예. 예, 예.
자, 진정하시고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요.
예, 예.
뭐, 전화로 왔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거 좀 여기 잠깐만요.
여기 번호하고 계좌번호 기억나는 거 있으면 간단히
그거 좀 더.
예, 예.
메모해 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예, 예.
침착하게.